안녕하세요. 저는 한유림이고 고삼입니다. 고삼은 공부만 할 것 같나요? 음, 눈치 no, 시간 낭비 no. 저희 독서법 함께 보시죠. 휴대폰과 이북이 필요해요. 점심시간을 이용합니다. 급식실 투명 가림막에 휴대폰을 세워두고 자유롭게 읽으세요. 오늘 소개할 책도 이 방법으로 읽었답니다. 바로 강리호 작가님의 어항에 사는 소년입니다. 주요 등장인물은 이렇게 세 명입니다. 소설 속 나인 구영유와 구영유가 하마라고 부르는 류현재, 배달형이 나옵니다. 책 소개를 위해 제가 구영유가 되어볼게요. 얍! 나는 집 앞 놀이터에 있는 빨간 그네, 날 챙겨주는 배달형, 분리수거하러 갔다가 데려온 물고기 스핀을 좋아해. 우리 아빠는 게임을 하려고 돈을 빌렸는데 안 갚아서 팔에 용이랑 호랑이 문신을 한 아저씨들이 방망이를 들고 집에 들어와서 가전제품을 다 부셨어. 엄마는 날 데리고 도망쳐서 혼자 일해. 기분이 안 좋을 땐 날 때리고 술을 마셔. 근데 기분 좋은 날이 별로 없어. 엄마가 밥을 안 주면 집에서 굶고 있어야 해. 그리고 집 비밀번호를 안 알려줘서 집 밖에 나가면 다시 못 들어와. 집 앞 놀이터에 있는 빨간 그네는 한 달에 한 번 분리수거 하러 나갈 때만 탈 수 있는데 어느 날 빨간 그네에 뚱뚱한 하마 같은 애가 앉아있는 거야. 빨간 그네 옆에 그네는 이미 망가져서 그네는 빨간 그네뿐인데 하마 때문에 빨간 그네도 망가질까봐 겁이 났어. 그래서 물병을 현관문에 끼워놓고 놀이터로 달려갔어. 내가 나간 걸 엄마한테 들키면 또 맞겠지만 그네가 망가진다면 난 더 슬플 거야. 그네를 타던 하마를 발로 힘껏 밀었어. 하마는 그네에서 떨어져 뒹굴었는데 날 흘겨보고는 갔어. 그 후 하마가 또 올까봐 놀이터를 자주 들여다봤는데 하마랑 같은 교복을 입은 삼총사가 하마한테 욕을 하고 막 때리더니 우는 하마 사진을 찍고 돈을 주면 지워주겠다고 협박했어. 난 내 멋진 새총으로 베란다에 숨어서 삼총사를 향해 스핀 어항 속 작은 돌을 날렸어. 돌에 맞은 삼총사는 도망가고 하마는 내게 고맙다고 했어. 그 후에 하마 이름이 류현재이고 나랑 동갑이고 궁전중학교에 다닌다는 걸 알게 됐어. 현재는 내가 학교에 안 다닌다는 걸 부러워했어. 우리는 친구가 됐어. 배달형은 여기 처음 이사 온 날 엄마랑 간 짜장면집에서 처음 봤어.
팔에 문신을 하고 있어서 용문신 팔뚝 아저씨들이 엄마랑 날 감시하려고 보낸 사람인 줄 알았는데 배달형 문신은 덩굴이랑 잎사귀 문신이었어. 형이 날 계속 쳐다봐서 무서웠는데 아마 내 눈 밑에 생긴 보라색 멍을 본 게 아닐까? 그 후에도 형은 우리 집에 찾아와서 군만두를 줬는데 엄마가 밥을 안 준 날에 형이 준 군만두가 아니었으면 난 벌써 굶어 죽었을 거야. 형은 계속 날 챙겨줬는데 내가 다치는 걸 정말 걱정했어. 형도 형 아빠한테 많이 맞았대. 많이 힘들 때 알바하는 곳 누나가 도와줬는데 형이 내게 군만두를 챙겨준 것처럼 그 누나는 형한테 감자튀김을 챙겨줬대. 현재랑 친해지고 자주 집 밖으로 나가서 놀았어. 미니 바이킹도 타고 현재네에도 갔었어. 나중에 놀이공원에 가서 진짜 바이킹을 타기로 약속도 했어. 현재랑 헤어지고 빨간 그네를 타면서 집을 봤는데 불이 켜져 있는 거야. 난 불을 킨 적이 없는데. 그리고 창 너머 엄마의 눈을 봤어. 도망가고 싶었는데 다리가 움직이지 않았어. 그리고 스핀이 집에 있어서 도망갈 수 없었어. 난 스핀한테 가야 해. 그때 경찰관 누나가 이 근방에서 수시로 오는 아이가 있다는 신고를 받았다며 아냐고 물어봤어. 이 근처에 사는 아이는 나밖에 없는데. 엄마가 집에서 나와서 날 데려갔어. 집에 들어가서 엄마는 날 밀치고 팔과 다리를 때렸어. 내가 밖에 나간 걸 들켜서 그래. 맞은 곳이 아파서 몸을 둥글게 말았어. 엄마는 욕을 하고 발길질을 했어. 엄마가 유리그릇 집는 걸 보고 이러다 죽겠다 싶어서 엄마를 밀치고 스핀이랑 방으로 들어가 방문을 잠갔어. 엄마가 문을 부실 듯 두드렸는데 무서워서 가만히 있었어. 엄마는 전화를 받고 나갔어. 스핀을 소주병에 옮겨 담고 살기 위해서 가출했어. 밖으로 나와서 어묵을 먹었는데 어묵 아저씨가 소주병 안에 물고기가 있으면 곧 죽는다고 했어. 놀라서 아저씨한테 생수병 남는 거 달라고 했는데 아저씨가 생수병에 스핀을 옮겨주고 커터칼로 숨구멍도 뚫어주셨어. 그날 밤은 장애인 화장실에서 잤어. 다음날 현재를 만나서 스핀 먹이를 나눠달라고 했어. 현재랑 신호등을 건너고 놀이터를 지나치는데 현재를 괴롭혔던 삼총사를 마주쳤어. 도망쳤지만 잡혔고 삼총사한테 맞았어. 엄마한테도 맞고 삼총사한테도 맞으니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어.
그 주변에서 배달을 하던 배달형이 우리를 발견하고 삼총사를 주먹으로 때려줬어. 그동안 나는 정신을 잃었고 현재는 경찰에 신고해서 삼총사는 경찰서로 갔고 나와 현재는 응급실로 오게 됐어. 형은 경찰을 믿지 말라고 다시 집으로 가게 될 거라고 했어. 형이 중국집으로 돌아가고 난 엄마한테 이제 내 맘대로 집에서 나가겠다는 말을 하러 집에 갈 거라고 현재한테 말했어. 현재는 나한테 정신이 나갔다고 했어. 배달형 말대로 경찰관 누나는 날 집에 데려다 줬고 엄마랑 얘기를 나눴어. 경찰관 누나가 그러는데 내 주민등록증이 말소돼서 의료보험이 해지됐대. 그래서 병원비가 많이 나왔다는 얘기였어. 스핀 먹이를 주고 둘러본 집은 텅 비어 있었어. 냉장고도 없고 의자도 사라졌어. 경찰관 누나가 돌아가고 엄마는 라면이랑 사이다랑 소주를 사왔어. 엄마는 비틀비틀 힘이 없어 보였어. 엄마가 끓여준 라면을 먹고 텔레비전을 봤어. 엄마가 거실에 이불을 깔라고 빨리 자라고 했어. 엄마는 소주를 마시더니 싱크대 창문에 박스 테이프를 붙이기 시작했어. 현관문, 화장실, 다른 데에도 테이프를 붙이고 가스불을 켜고는 내 옆에 누웠어. 따뜻해지라고 킨 거래. 꿈을 꿨어. 커다래진 스핀이 철문에 머리를 계속 박더니 철문을 열고 나갔어. 나를 물고 수직으로 떨어지는 꿈이었어. 깜짝 놀라서 깼는데 집에 안개가 가득하고 숨쉬기가 힘들었어. 눈물과 콧물이 계속 흐르고 앞이 잘 보이지 않았어. 페트병 속 스핀은 물속을 둥둥 떠다녔어. 스핀이 죽은 거야. 난 현관문까지 기어가서 문을 열려고 했어. 문은 테이프로 막혀 있어서 열기 힘들었어. 다리에 자꾸 힘이 빠졌는데 손잡이를 잡고 문을 향해 계속 몸을 부딪혔어. 문이 조금씩 열렸어. 열린 문으로 빠져나가서 놀이터에 스핀을 묻어줬어. 스핀 안녕, 잘 가. 정신을 차리고 벽돌 조각을 주워서 우리 집 베란다로 날렸어. 유리창이 깨지고 파출소로 달려갔고 눈을 떴을 때는 병원이었어. 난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고 엄마도 응급실에 있다고 경찰관 누나가 말해줬어. 배달형이 오고 같이 퇴원하고 현재랑 형이랑 바이킹을 타러 갔어. 경찰관 누나가 난 엄마랑 떨어져서 보호소에서 지내게 될 거고 아빠가 몇 달 뒤에 교도소에서 나온다고 말해줬어.
바이킹을 탈 때는 하늘을 나는 것 같았어. 스핀! 이것 봐. 내가 날고 있어. 짠! 이렇게 어항에 사는 소년을 읽어봤어요. 내용을 보니까 제목이 이해되네요. 어항에 사는 물고기 스핀은 누가 돌봐주지 않으면 물이 탁해지고 배고픔 때문에 죽게 돼요. 집에 갇혀 살던 주인공 영유도 스핀 같은 존재였어요. 배달형이 돌봐주지 않았다면 배고픔에 아파했을지도 몰라요. 영유는 조금씩 죽어갔어요. 엄마의 눈치를 보고 폭행당하고. 스핀이 없었다면 영유는 정말 외로웠을 거예요. 뉴스에는 보호자에게 학대당해 다치고 숨진 아이들의 소식이 나와요. 아끼고 보살펴야 할 아이들을 학대하는 일은 사라져야 해요. 안타까웠던 점은 경찰관의 조치였어요. 아동학대가 분명하게 의심되는 상황에서 경찰관 누나는 영유를 집으로 데려다줬고 그날 영유가 방으로 뛰어들어가지 않았다면 엄마가 던진 유리접시에 맞아서 죽었을지도 몰라요. 배달형도 가출했을 때 경찰에 잡혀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고 화상 흉터가 평생 남았잖아요. 어떤 제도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을 지킬 수 있는 어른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런 어른이 될 거예요. 배달형이 알바 누나한테 도움을 받고 아는 형에게 도움을 받아 아빠한테 탈출할 수 있었고 배달형 역시 영유에게 지속적인 도움을 줬어요. 영유도 누군가를 도와주지 않을까요? 선행의 대물림을 기대하게 만드는 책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아동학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또한 폭행이 아닌 다른 학대도 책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바로 현재입니다. 현재는 왕따를 당하고 금품 갈취, 욕설, 폭행을 당해요. 그러나 도움을 주는 학교 친구, 학교 선생님이 없어요. 엄마도 모르시고 알려고 노력하시지도 않아요. 오로지 성적에만 관심이 있어요. 이런 무관심 또한 아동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우울증을 유발해요. 뉴스와 책을 보면서 우리나라도 출산 전 부모 수업이 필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이를 키울 준비가 된 사람들이 부모가 되어야 하잖아요. 낳았으니 키운다는 생각은 생명에 대한 반기 같아요. 앞으로 영유가 보호소에서 건강히 자랄 수 있을지, 교도소에서 나온다는 아빠가 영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배달형은 폭력적인 아빠를 피해 어른이 될 수 있을지, 책이 끝난 다음이 더 궁금해졌어요. 영유가 엄마에게 맞으면서 몸을 웅크리는 장면이 가장 속상했어요. 계속 엄마 눈치를 보고 엄마를 두려워하면서도 영유는 엄마랑 같이 잠드는 것에 기쁨을 느꼈잖아요. 영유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앞으로 태어날 아이들, 태어나 자라고 있는 모든 아이들이 이 세상의 행복을 많이 많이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한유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